안녕하세요. 통도사댁입니다. 오늘은 1월 26일이죠. 5일 동안 연휴라 시간이 많답니다. 시간은 많은데 들나물은 다 얼어있고 보여드릴 게 그리 많지가 않네요. 어서 봄이 와야 될 텐데. 다소 중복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도 너무 지겹게 보시면 안 됩니다. 봄까치꽃인데 꽃이 없어요. 꽃이 피기 전이네요. 아시죠? 드실 수 있어요. 봄 까치꽃 다른 들나물들과 함께 모둠나물로 드시면 됩니다. 이 밭에 또 봄 되면은 들나물이 엄청 나올 거예요. 뽀리뱅이가 이것도 다 얼어 있어요. 뽀리뱅이가 얼어 있어요. 봄 되면 다시 새싹을 보이겠죠? 얘는 좋게 하네. 뽀리뱅이 겉절이 맛있죠? 봄 되면 많이 먹을 거예요. 강대나물 안 뽑아버렸나 봐야지. 에휴. 그래도 많이 있네요. 지금 뜯으면 안 되니까 며칠 더 있다 뜯을 거예요. 광대나물. 아, 이쁘다.
효능도 맛도 좋은 광대나물이랍니다. 어디로 가볼까? 이곳은 쑥, 완전 쑥 밭인데 애들이 다 말랐어요. 봄 되면 이곳에서 또 쑥도 뜯을 거예요. 거의 다 쑥이랍니다. 아, 얘도 이쁘다. 뿌리뱅이. 별꽃 나물들은 다 얼었어요. 다 별꽃 나물인데 말랐어요. 이건 무슨 꽃이야? <laughs> 냉이꽃이네. 냉이꽃이에요. 냉이꽃도 먹을 수 있어요. 달달하답니다. 아, 여기도 이것도 다 돼지 감자예요. 이렇게 많은데 돼지 감자는 잎사귀도 데쳐서 나물무침에 드실 수 있어요. 잎사귀에도 이눌린 성분이 많아서 좋답니다. 당뇨에. 근데 돼지 감자 순은 잎사귀는 된장국 끓여 드시면 써요. 나물 무침만 데쳐서 해 드셔야 됩니다. 여기도 돼지감자예요. 영축산에 눈이 왔는데 잡히지는 않네요. 이곳은 눈이 와도 저 정상만 쌓여있지 쌓이지는 않는다고요. 저기 푸른 게 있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무엇인지 확인을 해야지.
아야, 분명히 광대나물이 있을 것이고. 광대나물 봄 까치고 별 다른 건 없어요. 개간냉이, 눈 건강에 좋다는 개간냉이 전에도 좀 보여드렸을 텐데. 개간냉이에요. 냉이 맛은 하나도 안 나는. 아이, 끊겼다. 개간냉이도 눈에 좋다니까 다른 들나물과 함께 무쳐 드세요. 된장국 가능하겠어요. 쓴맛은 전혀 없답니다. 개간냉이. 저기 주먹마가 하나 있는데 안 따가셨네. 아이, 이건 말랑말랑하네. 아이씨, 힘드네. 어렵구나. 에이, 못 먹겠다. 얼었어요. 또 이쁘네. 광대나물 파밭인데 광대나물이 보이세요? 별꽃 나물의 꽃. 광대나물 많답니다. 많아도 너무 많지요. 오, 별꽃나물도 이제 곧 꽃을 피울 것 같은데요.
향이 진짜 좋아요. 온통 광대나물, 별꽃나물 밭이에요. 시금치 밭인가 보다. 시금치. 고수. 아, 쌀국수에만, 베트남 쌀국수에만 넣어먹는 줄 알았는데 이곳에 이사 오니까 텃밭에 이렇게 고수를 많이 심으셨어요. 요즘은 가끔 그래 고수도 먹고 있어요. 스님들도 고수를 좋아한답니다. 아, 그런데 향은 몸에 좋다니까 먹지. 별 다른 들나물은 보이지 않네요. 봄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네, 개수가스 많이 보여드렸고 다 봄까치 꽃이에요. 봄까치 꽃. 지친 게 엄청 크다. 오늘은 못해. 기운이 없어. 지친 게 뒷면은 허옇답니다. 어떤 분은 냉이하고 작았을 땐 구분을 못 하신다고 하던데 그럴 때는 좋은 방법 있죠? 잡숴보시면 알아요. 응? <laughs> 아유, 써. 잡숴보세요. 냉이랑 구분이 안 갈 땐. 봄 되면 자주 이용하게 될 제 밭은 아니지만 <laughs> 곳이에요. 자, 이제 냉이밭에 왔거든요. 냉이가 아직도 있긴 있는데 그닥 큰 애들은 안 보이고 작은 것들만 있어요. 자, 다 캐갔죠? 속속의 풀은 몰라서 안 캐갔지만 그래도 있긴 있네, 냉이가. 자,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갈퀴나물 한 두 번 정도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. 아, 제가 좋아하는 들나물 비빔밥 살짝 데쳐서 비빔밥 나물무침 맛있어요. 한번 드시면 반할거려? 드시면 날콩비리네. 갈퀴나물 맛있어요. 좁쌀냉이 큰 걸 발견했어요. 겨울이라 보랏빛이지만 봄 되면 파릇파릇해질 거예요. 황새냉이는 완전 수염뿌리였잖아요. 좁쌀냉이는 이렇게 가운데 굵은 뿌리가 있어요. 이걸로 구분하시면 확실해요. 황새냉이는 완전 수염뿌리, 좁쌀냉이는 가운데 이렇게 굵은 뿌리로 구분하시면 됩니다. 이 좁쌀냉이도 매운맛이 강하답니다. 황새냉이 그래도 다닥냉이보단 덜 매워요. 다닥냉이가 최고 매운 것 같습니다. 좁쌀냉이.
황새냉이는 습지에서 많이 자라요. 물기 많은 곳에 개울가. 좁쌀냉이는 이런 밭 주변에 있죠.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굵은 뿌리 있죠. 좁쌀냉이랍니다. 황새냉이와 거의 흡사하지만 뿌리로 구분하시면 돼요. 이게 뭘까요? 아주 작지만 가시상추랍니다. 언제 커? 이래갖고. 맙소사. 잘 모를 땐 잎을 따먹으면 돼요. <laughs> 어리지만 쌉쌀한 게 벌써 가시상추 맛이 나요. <laughs> 참, 이곳에서 벌써 한 다섯 개 정도 봤어요. 저니까 알아보는 거지 다른 분은 몰라볼 거예요. 양이냥이님은 옆에 있어도 몰라요. 가시상추 저렇게 하고 있으면. 그쵸? 얘는 뭐냐? 아이, 별꽃나물이네. 마늘도 있네? 얘 캐가도 될 것 같은데? 그쵸? 아, 비켜봐. 아, 들깨 봐서 웬 마늘. 아, 국에다가 넣어 먹어야겠다. 에이! 에이, 또 나겠지? 에이, 오늘은 어째? 아, 냄새 좋다. 마늘 획득. 아, 이곳에 들어오니까 갈퀴나물이 엄청 많네요.
아이고, 갈퀴나물. 아직 어리지만 갈퀴나물이에요. 어떤 유튜버는 이걸 항암 약초로 막 설명하는데 뻥이에요. 그런 건 없어요. 하지만 모든 들나물에는 사포닌이 소량씩은 다 있답니다. 맛있는 들나물로만 아시고 항암 약초니 이런 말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그만 줄일게요. 텃밭에 보면 다 퍼른 것들은 먹을 수 있는 들나물이랍니다. 감사합니다. 통도사댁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